겨울철 시니어 필수 영양제 세 가지. 겨울만 되면 몸이 무겁고 감기가 자주 걸리시나요? 그건 면역력 경고등이 켜졌다는 신호입니다. 오늘은 겨울 시니어에게 꼭 필요한 영양제 세 가지를 알려드립니다. 첫째, 비타민 D입니다. 햇빛이 줄어드는 겨울엔 필수입니다. 하루 천 내지 이천 아이유 칼슘과 함께 드시면 더 효과적이에요. 뼈를 지키고 면역력을 끌어올려줍니다. 두 번째, 오메가삼입니다. 겨울엔 혈관이 수축해 혈압이 오릅니다. 오메가삼은 혈액순환을 돕고 심장을 튼튼하게 해줍니다. 이피에이, 디에이치에이로 혈관을 청소하세요. 세 번째, 프로바이오틱스 즉 유산균입니다. 움직임이 줄면 장이 게을러집니다. 유산균은 장을 깨우고 면역세포를 활성화시킵니다. 변비 예방, 감기 예방에 모두 도움됩니다. 겨울은 몸이 아니라 면역력이 먼저 늙는 계절입니다. 이 세 가지 영양제 꾸준히 챙기세요. 건강한 겨울, 내 몸이 가장 좋아할 선물입니다.